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쏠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라인에서 공통적으로 저항을 맞고 있는데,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이 구간과 여기 구간, 지금 오늘 여기 라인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고 있다는 거는 한 번 더 여기 추세선을 닿으러 갈 가능성이 높다는 그림이에요. 추세가 이런 식으로 좀 탔는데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추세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, 그리고 지지라인, 공통적인 지지라인이 여기 라인이나 여기 라인, 이 두 라인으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여기를 지금 맞았으니까 한번 여기 라인이나 이 추세선의 교집합이 여기 구간까지 이런 식으로 좀 떨어지다가 이렇게 올리지 않을까, 네, 이런 식으로 보고 있어요. 지금 윗꼬리를 좀 많이 맞았기 때문에 떨어지는 게 더 맞다고 보이거든요. 저항이 생각보다 좀 강해가지고 윗꼬리를 길게 길게 계속 생기는 이런 현상이 나오는데, 오늘 여기 라인에서 이런 식으로 좀 마감을 한다면 한 번 더 여기 라인이나 이 라인 교집합까지 올 가능성이 높다. 제 생각에는 단기적으로 좀 크게 하락한다면 여기, 그리고 좀 천천히 하락한다면 여기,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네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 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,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